안녕하세요. 맹꽁티비입니다. 오늘은 금화왕돈까스 서창동 지점에 왔어요.
이거?
주문은 키오스크 기계로 일단 옛날 돈가스 하나, 그리고 매콤한 쫄면이 먹고 싶어서 비빔만두, 쫄면 이렇게 같이 있는 메뉴 주문했어요. 오늘도 내돈내산입니다. 자리에 앉으니 주문을 어떻게 하는지 테이블마다 사용 설명서가 있었고요. 사용 설명서 옆에 메뉴판도 같이 있었어요. 돈가스 가게니까 당연히 돈가스는 종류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있었고요.
꼬치지 돈가스도 있었는데 모짜렐라 치즈 돈가스도 있었어요. 그냥 돈가스가 먹고 싶어요?
국수류나 떡볶이 같은 사이드 메뉴도 아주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떡볶이도 맛있겠다.
어, 떡볶이 맛있겠지.
아, 이건 뭐죠? 모닝빵 맛있게 먹기. 돈가스에 사이드로 이제 모닝빵이 나오는데요. 모닝빵으로 곤데리아 만드는 법이 나와 있었어요. 가게 내부 벽면에도 같은 메뉴판은 있었고요. 그 옆에 금화 돈가스 소개글도 있었는데요. 뭔가 자부심이 느껴지는 소개글이었습니다. 셀프바도 있었어요. 셀프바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프, 그리고 왼쪽 편에 어묵 국물하고 거기에 올라가는 고명, 그리고 물티슈하고 앞접시, 수저, 그리고 김치 등 기본 밑반찬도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좋았던 게 남은 음식은 여기 셀프바에서 포장할 수 있게 준비도 되어 있었어요. 여기 매장에서 너무 좋았던 게 지금 요 셀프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깔끔하게 깨끗하게 이제 매장 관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음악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기분 좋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돈가스가 나왔어요. 돈가스는 이렇게 미리 다 싹싹 썰어놓고 먹는 게 제맛이죠. 여기 돈가스는 아주 특이하거나 특별할 건 없었어요. 하지만 느낌이 뭐랄까요? 옛날 학교 끝나고 분식점에서 먹던 라면하고 같이 먹던 그런 돈가스 느낌이었어요. 사이드 구성도 단무지, 피클, 그리고 양배추의 소스, 밥, 모닝빵. 딱 옛날 돈가스 그 느낌이었고요. 군대리아 만들어 먹었어야 되는데 돈가스를 다 먹어버려서 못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주문한 매콤새콤 쫄면도 먹어볼게요. 쫄면에 계란은 사랑이죠. 제가 원래 쫄면, 비빔면, 비빔냉면 이렇게 그런 것처럼 비벼 먹는 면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야채들도 아삭아삭 신선하고 매콤한 양념도 맛있어서 돈가스보다 저는 이 쫄면을 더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만두 맛집이더라고요.
막 노년들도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생각하는 사람 어딨어.
쫄면 옆에 있는 이 군만두가, 아니 쫄면도 맛이 없다는 건 아니었지만 쫄면보다 이 군만두가 더 진짜 더 맛있었어요.
잘 다녔어. 하잖아. 노인네들 불편했었어.
겉바속촉 아시나요? 겉바속촉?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맥도날드 가서도 그냥 거기서
진짜 이 만두 때문에라도 또 방문하고 싶은 맛집이었습니다.
춥지 않아요?
그리고 이 두 가지 메뉴가 다 마음에 들어서 추가로 시킨 메뉴인데요.
아예 그게 주문 이제 안 받는 데가 있어요.
아까 메뉴판 보면서 떡볶이가 사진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추가로 한번 시켜봤어요.
사람
돈가스를 먹다 보면 좀 느끼해질 때가 있는데 그런 맛을 싹 잡아주는 매콤한 떡볶이 맛이었고요.
맵다.
만두를 소스에 콕 찍어 먹으니 이곳이 바로 천국! 실은 이날 원래 가려던 돈가스 쫄면 가게가 있었는데 그 가게가 문을 닫아서 기대 없이 찾아간 곳이었어요. 그런데 요즘 일식 돈가스나 치즈 돈가스는 맛집들이 많은데 옛날 돈가스는 많이 없어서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가지 않고 적당한 맛이 좋았어요. 옛 추억이 생각나는 맛, 금화왕 돈가스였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